갑시다.
덤벼, 이 볼드모트들.
볼드모트. 안드로이드래 쟤네가. 피부 좋은 사람들. Main power reactor 가자! 아, 메인은 안 켜지겠구나 지금. 서브부터 4개 켜야 돼. 너 잘 싸우고 있어봐. 기다려봐. 내가 빨리 킬 테니까. 이런 지옥 같은 세상에서 빨리 뛰쳐나가 주겠어.
한 명씩 덤벼, 얘들아.
켜지나? Discharge tower primed. 이 뭔 소리야 이거? 죽었니? 잘했다. 일단은 네 군데를 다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. 아니 근데 켜진 것 같지 않은데? 깜빡깜빡거리는데 아직도?
원래 그러겠지.
아, 원래 그런 거라 생각해? 깜짝이야.
저기 또 가운데 무슨 버튼이 있단 말이야.
아, 그래? 알았어. 내가 저기 가볼게. 키드클라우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죽어라! 피부 상당히 좋아. 이 아저씨. 그거 아니야. 그러니까 우리 요 네 기둥을 켜야 돼 지금. 빨리 일로 와봐요. 이 지옥 같은 세상에서 빨리 탈출하자.
왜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아, 이거 메시지가 뭐가 뜨긴 뜨거든? 이거 뭐 하나도 안 무섭네, 그치 여러분들?
아, 안 무섭네, 이거.
야, 별거 아니네. 야, 빨리빨리 하자. 귀찮으니까. 너 어디 거 켰니?
여기.
아, 거기? 야, 거기 안드로이드 한 마리 있다. 아, 어그로도 안 되네.
버려.
야, 너 따위는 야, 죽이고 싶지도 않텐다, 야, 쟤.
아, 역시 나야.
야, 이거 무섭다, 이거 좀. 야, 야.
어우,
다 됐는데? 오케이. 그 다음에, 야, 저 가운데 있는 거. 가운데 있는 거. 고! 야, 이게 무슨 발전기 같은 건가 봐, 우주선에. 그치?
얏.
원자로 같은 거. 리액터라고 하니까. Please wait.
어우.
야, 야, 뭔 소리야. 야야야야야야야. 잉여야! 야, 잉여야! 잉여야, 야, 일로와, 일로와. 야, 야, 뭐냐, 저거. 터지는 거 아니야? 야, 저거 뭐냐? 왜 저래?
Please wait. 야야, 됐다 됐다. 야, 메인 그 저 반응로가 성공적으로 재시작했대.
나 배고파.
배고파?
아, MR이가 이게 먹는 거구나.
야, 이게 초콜릿이야, 이게. 내 생각대로. 초콜릿 give me 초콜릿. Find a way up to cooling rod control room. 야, 이거 일단 저쪽으로 가보자. 우리 어떤 방 찾아야 돼, 지금. 내 뒤로 좀 와줄래? 내가 방송하고 있으니까. <laughs>
방송 욕심.
그럼. BJ인데. 야야야야. 사이클. 가자. 아니.
뭐야?
Emergency. 야, 뭐 식량 있고.
아, 주사기.
식량 야 반으로 나누고. 주사기 하나 줄까?
어,
여기. 좋았어. 야, 여기선 되나? 야, motion tracker 아직도 안 돼.
고장났나봐.
그랬나봐. Cooling. 야, 이거야, 이거. No power. 아, 뭐 이렇게 다 파워가.
아니야, 파워가 없대. 얘네 너무 힘이 없어.
전기. <laughs> 힘이 없는 거야? 전기가 없는 거 아니고? 굉장히 헬스 좀 다, 엘리베이터가 헬스 좀 다녀야겠어.
이거 좀 부숴봐, 이거 좀.
이게 뭐지? 아, 토치로 하는 거 이거. <clears throat> 뭔가 이거 달구어서 어떻게 하는 건가 봐. 그럼 여기 이제 또 속에 버튼 같은 거 있다?
알아. 봤지, 또 내가.
가자.
간다. 여기야, 여기.
아, 거기야? 뒤로 좀 가. <laughs> 우리 숨을 데 좀, 야, 숨을 데 좀 확보해놓고, 야, 돌아다녀야지.
아, 근데 진짜 외계인을 보고 싶은데.
아, 여기 두 곳. 아, 보더라도, 아, motion tracker가 왜 안 되는 거야? 야, 저기 버튼 있다. 눌러라. 아, hold, 렌치.
아, 고쳐.
렌치로 고쳐. 야야야. 야야야. 야야야, 숨어! 이거야?
어?
<laughs> 죽었니?
아니, 숨었지.
아, 숨었어? 나 안 숨었는데, 이 배신자. 나왔어? 아, 나왔구나. 어. <laughs> 아, 무서워. 아이고, 무서워.
아까 거기로 가보자.
야야야야!
어,
뭔데? 빨리 들어와. 야, 닫아봐! 야, 안 다치잖아! 나가, 빨리! 뭐야? 숨었니?
어.
가자. 어이씨. 이게 뭐 두 번 연속으로 찾아와, 내 맘속에.
여기 열렸다. 아, 역시.
내 맘속에 숨쉬고 있는. 야, 이거 눌러라, 야. 엘리베이터 타자. <laughs> 살기 위해 동생을 내쫓았대.
이런.
야, 이거 아이템 얻은 것들 잃어버리면은 그냥 끝이래. 다시 깔아야 된대. 야, 그래도 에얼리언 한 번도 안 보고 잘 깨고 있는데, 우리?
그러니까.
아, motion tracker 다시. 된다. 소리 들리지?
어.
어, 그래. 이게 너한테도 소리가 들린다는 게 참 신기하다, 야. 내가 들고 있는데. 여긴 길이 아니고. 여러분들 요렇게 짬날 때 새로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를 모두 다 함께 추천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Airlock은 아닐 거고 이거야. Cooling rod control center. 뭐야 또. 야, 레벨 5 access key card가 또 필요하대. 야, 씨. 뭔 놈의 카드가 이렇게 많아.
이런.
내가 갖고 있는 건 레벨 3거든 지금.
여기 길 있다.
아, 글로 갈게. 어!
오, 미친. 아, 깜짝 놀랐네.
야, 이거 알고 그랬지 너.
아니, 아니야.
아니야?
어.
<laughs> 다 지져버릴 거야. 다 지져버릴 거야. 나와. 나와! 이게 뭐냐? 어, 야, 여기 불 타고 있는데? 어, 야, 이거 어떡하지? 어, 야, 꺼진다. 뭐야? 야, 빨리 꺼, 다. 야, 불 꺼, 불 꺼.
이거 깨면 안 되지 않아, 이거?
아, 일단 불은 끄고 봐야지.
아, 못 들어가네.
아, 여기 못 들어가네. 뭔가 투명한 벽이 있네. 이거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되나? 야, 일단 다 뒤져보자. 어? 야, 여기 아까 우리 왔던 데 아니니? 뭔가.
아까 왔던 데인데?
그치, 비슷하지? 똑같거나.
잘못 온 거 아니야? 아닌가?
똑같거나 비슷하거나. 야, 일단은 올라가자.
데자뷰인가?
올라가야 될 것 같다, 야. 살살살살. 야, 이것도 그래도 갑툭튀는 없다.
그래. 이거 아까보다 안 무섭네.
그래. 아까 본 거 너무 무서웠지?
어, 어, 터너.
어, Access tuner. 이거 뭐야? 야, 도어 콘솔을 해킹할 수 있대.
도어, 도어.
이거면 되겠다. 야, 그리고 여기 소화기가 있는데? 아까 우리 불 끈 거 잘못한 건가 봐. 소화기가 따로 있네.
아, 아까 그 불 나온, 불 끈 거. <laughs>
어, 그 따로 따로 해야 되나 봐. 여기 뭐 아무것도 없고.
다시 불 켜.
다시 불 켜라고?
어.
왜? <laughs> 내려가자, 일단.
그대는 그대로 다가와 날 부르는 그대. 아, 이거 아니고. Keycard.
맞지 않나?
아니야, 아니야. Keycard 아까 필요한 데가 어디였어? 아까 길 없다고 해서 왔던 곳이,
여기야.
어? 어, 여기 맞지? 그래. 그거가 아니고 이거. 내가 할게. 어? 해킹. 야, 해킹하라고. 어? 아, 야, 이게 해킹이구나. 이게 해킹이요. 문을 깨부술 수 있다는 거. 이게 해킹이구만.
이게 해킹이었다니.
굉장히 마인크래프트답구만. 야, 역시 네모네모 게임 별거 아니야.
별거 아니구만.
뭐가 무섭다 그래. 어!
오!
이거야!
안 돼!
<laughs> 이거야! 야, 너 내가, 야, 내가 보는 앞에서 그냥, 야, 완전 호로록인데? 에얼리언이? 호로록! 아, 다시 왔니? 야, 여기야. 요 지점을 네가 밟은 거야, 요거. 어? 괜찮네? 야, 너 뭐 봤니?
아, 아니, 아무거 못 그냥 화면이 검해졌어.
<laughs> 너 개놀랬, <laughs> 너 개놀랬지?
이거 지져봐, 이거.
아, 지져보라고? 어, 알았어. 아, 야, 너무 웃겨가지고. 미안하다. 야, 그러니까 형을 먼저 보내라고, 바보야. 왜 먼저 가가지고 봉변을 당하고 그러니? 어, 야, 열렸다. 나 먼저 갈게, 이번에. <clears throat> 야, 근데 웃겼다, 조금. 계세요?
그걸로 깨는 거 아니지 않아?
근데 깨지길래. 잠깐만, 이거는 깨는 건 깨는 거고, 다른 길도 한번.
뭐야, 여기.
뭐 있어? 야, 이거 왜 이렇게 좁아? 뭔데? <laughs> 아까 그 장면이 너무 내 눈에 생생해, 아직. 야. 깜짝 놀랐다. 야, 이거 뭐냐?
저 버튼 눌러봐, 난 여기서 볼게.
No power.
No power. 아, 얘는 파워가 없어, 맨날.
야, 둘 다 no power야, 지금. 그치? 헬스장 좀 다녀야겠네.
아, 이거 고쳐봐, 이것 좀.
왜 이렇게 메가리가 없어? 아, 이거구나. 렌치. 렌치! 그렇지.
잠깐만, 그지에.
야, 뭐 메시지가 안 떴는데? 기다려봐. 된 거구나. Access tuner, 이건가? 아, 이거다. 오, 해킹!
오, 해킹.
오, 예, 예.
와.
야, 콜 봐, 진짜. 열렸다.
뭐야, 이거.
뭐지? Cooling rod handle. 아, 야, 이거 그거야. 뭐 여는 거 있잖아. 돌려가지고 여는 거. 핸들 있지?
어, 나 핸들 다 있어. 어.
응. 이렇게 열어. 그렇지, 그렇지.
와.
와, 대박이다, 이거 진짜.
아. 뭐야, 뭐야.
어?
어.
야야야야야야, 탈출. 탈출할 배 찾으래. 야, 이거 어떻게 가냐? 어디지? 어, 야야, 터진다. 어! 야, 하나도 안 보이는데? 어, 켜졌다. 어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아, 도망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. 야, 저기, 저기, 저기.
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
침착해. 침착해. 어디냐? 침착. 어, 깜짝이야. 어? 일단 여기. 그렇지. Airlock. 야, 뭐 있어, 안에!
아야. 아.
어, 야.
사라졌어, 사라졌어, 사라졌어.
사라졌어? 어, 열렸다.
뭐야, 아까 에일리언 있었는데. 쟤 깨야 돼.
야, 빨리 헬멧 써! 일단. 야, 이거다, 이거 셔틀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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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잉여야, 빨리! 뭐해! 잉여야! 잉여야, 늦어! 빨리 와! 잉여야! 어, 탔구나. 어, 가자. 어, 뭔가 작동할 수 있는 버튼이 있을 텐데. 이거다! 가자! 도망가자! 개 같은 거.
또 파워가 없다 하면 게임 꺼버릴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 Powering up 하고 있어, 야. 힘 키우고 있어, 얘. 오! 오! 뭐지? 야, USS 아구라라는 우주선에서 탈출했대, 우리.
어.
하, 기다려봐. 탈출했네. 그치? 근데 왜 안 끝나?
영원히 여기서 죽으라고.
Unlock, unlock.
Unlock이라고?
10 블럭.
야, 이거는, 아, 지금 대사 엉키고 있거든? 저 버튼 누르지 말아봐.
열렸다.
어디 열렸어? 아, 열렸어?
열렸어요.
어. <clears throat> 야, 헬멧 좀 벗자. 와, 씨. 깜짝이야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야야야야, 와!
와, 저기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우와! 개 같은 거! 오, 야!
도망가, 도망가. 집착하지 말자. 도망가, 도망가.
오, <laughs> 끝났다.
하...
아이고, 야. 야, 읽어보자, 이거 뭐냐.
난 아까 외계인의 모습을 봤지.
그래, 야, 봤다. 결국에 한번 봤는데, 야, 이 스토리가 결국에 이제 그, 우리가 탈출한 탈출선에 에얼리언이 타 있었고, 결국에 돌아온 그 찰리랑 같이 있는 그 탈출선에도 에얼리언이 있으니까 우린 죽은 목숨이다, 이거야. 알겠지?
아, 이런.
아, 비켜! <laughs> 좀. 코멘트 좀 남겨주세요. 요 맵 그 댓글란에다가. 아야, 아파. 지금 updating 하고 있대. 야, 하지마. 야, 때를 가려. 알겠지? 크리스마스 어드벤처 맵을 준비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몰라. 홈페이지 이거고요. 메이킹 하는데 도움 주신 분들 감사하고, 야, 여기 젠더 369란 사람이랑 찰리 309란 사람이 만들었는데, 야, 이런 고퀄이 다 있냐. 진짜 대박이다, 이거. 그치? 쩌는 것 같아, 진짜.
퀄리티 진짜 대박인 것 같아.
퀄리티가 진짜 대박이네. 여러분들, 에얼리언이었습니다. 박수! 빨리 나가고 싶어. 야, 공포맵 2개 했더니, 야, 너무 힘들다.
아, 땀나.
이게 잠깐 끊을게.
어.
<clears throat>